예, 안녕하세요. 여의도 사람들 고렌버핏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런버핏 오 분 클리닉 이십 탄 이것만 보면 내가 왜 이 자리에서 살, 산 건지 알 수 있다 시간입니다. 보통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통계적으로 구십팔 퍼센트는 장기적으로 보면 돈을 잃게 되고, 여기서 단기 투자자나 정보 투자자는 백 퍼센트 잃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전부 후행성 정보이기 때문에 요런 거에 입각해서 이제 단기 투자를 하시면, 차라리 장기 투자를 하면 확률은 좀 올라갈 수 있는데, 요걸로 그 선취매에서 기다리는, 즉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기다리고, 또는 이 기간 조정 구간에서 횡보하는 기간, 구-, 선취매 기간 없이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는 걸 추격 매수하는 방식의 그 정보 추적, 정보 불나방 매매는 백 퍼센트 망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는 심리적 요인이 어디서 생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는 기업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따라가면 돈을 벌 것 같은데 요거랑 비슷합니다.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는 거, 차트가 계속 올라가는 거, 그리고 바카라라는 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플레이어가 계속 나오는 거. 자, 근데 우리의 이제 관심사는 요거잖아요. 여기에 들어가고 싶고 여기에 들어가고 싶고 이렇게 된 거 사고 싶고 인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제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는 게, 수학적으로 봤을 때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올지 오 대 오고요. 이거 다음에 뭐가 나올지가 오 대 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올지가 오 대 오인데, 여기서 오 대 오보다 더 확률이 떨어지는 건 뭐냐면, 그 개인 투자자가 많이 사는 게 오히려 돈 번다는 게 있어요. 왜냐면 외국인이 이런 거죠. 개, 이제 이런 거죠. 역설, 역설적이게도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사온 흐름이면 그 개인 투자자들을 털고 외국인이 저점에서 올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은 저점에서 사고 개인은 고점에서 사니까 개인 투자자가 계속 담았다는 거는, 이거는 이거 아주 그 인터넷에만 쳐봐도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개인 투자자가 사는 종목, 오랫동안 산 종목을 사야 벌어요. 왜? 개인 투자자가 들어오면 주가가 계속 내려가다가 이 개인 투자자들이 털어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외국인 기관이 돈을 올리면, 그러니까 주가 상승기에는 개인이 털리기 때문에 이 물량을 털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메커니즘 때문에 오히려 외국인이 계속 사는 거를 사면 돈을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 이게 계속 올라갔다 그래도 이 과거에 있었던 것들이 미래에 영향을 끼치지 않고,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게 테마로 올랐기 때문에, 즉 심리로 올랐기 때문에 본연의 그 내재 가치로 수렴하게 되면서 이렇게 미친 듯이 하락을 하게 됩니다. 저번에 알렙 차트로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 바카라 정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열 번이 나오든 백 번이 나오든 그 다음에 파란색이 나올지 빨간색이 나올지는 또 오 대 오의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이게 오 대 오 확률을 지켜줄 뿐이고, 외국인이 사는 거 따라 산다거나 또는 그 급등하는 거를 이제 또 쫓아가면 대부분이 테마주이기, 그 고점 내에 이제 불나방 매수기 때문에 예, 요 바카라보다도 못한 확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카라 가는 사람은 한심하다 그러잖아요. 도박하러 간다고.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인데 카지노를 어떻게 이기냐. 근데 충격적이게도 요 두 가지가 이 카지노에 있는 바카라보다도 못하다는 거죠. 왜냐면 요거, 요 오 대오 확률을 넘어서는 테마주거나 이제 그 외국인 수급의 끝에 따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본능, 그러니까 이런 이제 그 다음에 따라가도 그게 확률이 뭔가 이게 이렇게 됐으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라는 거는 굉장히 지-, 당연해 보이거든요, 흐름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아주시고, 예, 이게 만 퍼센트 날아가도 그 다음에 갈지 죽을지는 진짜 모릅니다. 근데 이게 테마로 인해서 올라가면 그 만 퍼센트 올라간 거 다 빠지기 때문에 물타기가 절대 안 먹힌다는 점. 네, 이 점만 말씀을 드리고요. 어쨌든 주가는 기업의 주, 그 기업이 성장해야지 따라가고, 성장하지 않는 기업에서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이 부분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